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주창형입니다. 오늘 인피녹스 거래소 가입부터 입금, 매매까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정말 잘 누르셨습니다. 이 영상을 누름으로써 여러분들은 백팔십만 원을 받게 되실 건데요. 최대 백팔십만 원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영상이 괜찮을까 안 찾아보셔도 되게끔 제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궁금하실 텐데요. 어떻게 백팔십만 원 준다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인피녹스 거래소와 첫 입금액의 이십 퍼센트 payback을 해드리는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만약에 구백만 원을 입금하셨으면 구백만 원의 입금액과 더불어 백팔십만 원의 payback을 받아서 총 천팔십만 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챙기시길 추천드립니다. 우선 먼저 피씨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고정 댓글 혹은 더보기를 통해 홈페이지 링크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우선 이름과 성을 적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꼭 영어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름 먼저 영어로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을 가명을 쓰겠지만 여러분들은 꼭 본인의 성명을 영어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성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쓰셔야 되는데요. 본인이 자주 쓰시는 이메일 주소를 등록해야 알림이 와도 자주 볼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도 입력해 주도록 할 텐데요. 추천 코드에 아무것도 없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이공삼팔칠 다섯 자리 입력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넘어왔는데요. 호칭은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남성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요. 한국인은 중간 이름이 없죠. 그러니까 중간 이름은 넘어가주셔야 됩니다. 국가는 대한을 한글로 치시면 대한민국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걸 클릭하면 되고요. 생년월일도 본인에 맞는 생년월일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떠신가요? 어려운 거 없죠? 출생지도 대한을 치시면 대한민국이 나옵니다. 신분증 유형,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여권을 선택을 하셨다가 문의로 오시는데요. 되도록이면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하시는 게 편합니다. 이런 거 다른 분들은 알려주지 않는데요. 여권을 선택하면 뭐가 불편하냐? 나중에 주소지 증명을 해야 되는데 동사무소에서 서류를 발급받고 다시 또 제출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나 불편합니다. 따라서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선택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을 선택을 하고요. 번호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세 주소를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상세 주소는 본인의 신분증에 있는 주소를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시, 도 부분에는 서울특별시가 되겠죠. 구는 강남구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우편번호 다섯 자리 입력 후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렵게 보이지만 제가 하는 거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니까요. 한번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용 상태는 고용된 상태를 클릭을 하시고요. 연간 수입은 가장 큰 금액, 그리고 우린 미국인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금의 출처는 사업 소유권을 누르시면 되고요. 유동자산의 가치, 가장 큰 금액입니다. 입금 금액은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서 아무거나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직업산업은 전문활동, 비즈니스 산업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거래 경험 부분이 레버리지 부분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이 부분은 꼭 삼 년 이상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위험 감수는 세 번째 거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튼 클릭. 네, 이제 메타트레이더 포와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만약 고민이 되시나요? 그러면 메타트레이더 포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로 가입을 하셨다가 사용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데요. 메타트레이더 포 저 믿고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계좌 유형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에스티피, 계좌 통화는 유에스디 누르고요. 동의하며 박스에 체크하신 후 다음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신분증 앞 뒷면을 찍어서 컴퓨터에 올리신 뒤 여기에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완료가 됐는데요. 하단에 보시면 주소증명 업로드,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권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 보시면 공과금 고지서와 은행 명세서, 영문 등초본이 있죠? 발급받을 생각하니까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꼭 신분증이나 운전면허증을 하셔서 이런 애로사항이 없도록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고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가입이 완료되신 겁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 담당 부서에서 심사 후 가입 이메일을 보내드릴 텐데요. 만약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도 가입이 안 됐다, 그러면 저에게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바로 담당 부서에 연락을 해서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본인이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에 메일함을 들어가 보시면 인피녹스에서 인피녹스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 메타트레이더 포 계좌 정보와 비밀번호가 와 있을 겁니다. 메타트레이더 포 부분은 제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 인피녹스에 로그인을 해야 되니까 인피녹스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성공적으로 로그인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메일로 받아보신 비밀번호 어떠셨나요? 외울 수 있으신가요? 저는 외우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로그인을 하자마자 제일 먼저 비밀번호부터 변경을 해주었는데요. 좌측에 보시면 사람 모양의 프로필이 있을 겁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비밀번호 변경을 누르신 후에 인피녹스 비밀번호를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비밀번호에는요, 메일에 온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새 비밀번호에는 본인이 자주 쓰는 친숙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대문자와 특수문자가 꼭 포함되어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비밀번호를 변경 후 제출하기를 클릭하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메타트레이더 포 비밀번호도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타트레이더 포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보시면 계좌관리 클릭을 하셔서 실계좌를 들어가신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메타트레이더 포 비밀번호 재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물쇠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을 하신 뒤 비밀번호 변경을 하시면 되는데요. 인피녹스 비밀번호와 똑같이 설정을 해주신다면 나중에 헷갈릴 일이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비밀번호 변경까지 완료를 하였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레버리지 부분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천 대 일로 돼 있을 겁니다. 천 대 일이 무슨 뜻이냐? 나는 천 배 레버리지로 매매를 하겠다, 이 뜻인데요. 만약에 수익이 나면 천 배만큼 수익이 나지만 반대로 손실이 나도 천 배만큼 손실이 나기 때문에 까딱하다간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진입하자마자 청산을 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신경 써주셔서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청산되는 걸 원치 않아요. 그러니까 꼭 이 부분을 십 배에서 많아도 오십 배까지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체크 후 레버리지 변경을 클릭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레버리지까지 변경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자금 예치를 통해 입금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금 예치를 누르시면 첫 번째 South Korea Instant Bank Transfer가 있는데요. 이걸 누르시면 자금 예치가 가능합니다. 금액에서는 최소 육만 오천 원에서부터 최대 구백만 원까지 한 번에 입금이 가능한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첫 입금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payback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첫 입금 금액은 큰 금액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구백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백팔십만 원이고 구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십팔만 원입니다. 십 배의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큰 금액을 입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구백만 원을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출하기 클릭 후 본인의 이름을 영어로 쓰셔야 되는데요. 이름, 성 순으로 쓰시면 됩니다. 네, 결제하기를 클릭을 하면요. 본인만의 가상계좌가 나오실 거예요. 여기서 입금을 하시면 되는데 K뱅크나 토스뱅크는 지원을 하지 않으니까 다른 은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공적으로 입금을 하셨다면 입금 완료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입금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릴 텐데요. 만약에 한 시간이 지나도 입금이 되지 않는다면 저에게 카카오톡으로 말씀을 주시면 제가 직접 담당 부서로 문의를 드려서 이 부분 즉각적으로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요. 왜 입금이 안 되지? 이런 불안한 마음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성공적으로 입금까지 마치셨으면요. payback을 받으셔야 하잖아요. 이 부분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payback까지 받으실 수 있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요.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요. 메일 한 통만 보내면 됩니다. 제목에는 크레딧 프로모션 참가 라고 쓰시고요. 받는 사람에는 promotions 골뱅이 인피녹스 점 컴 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내용에는 크레딧 프로모션 참가했습니다. 본인의 성함을 적고요. 인피녹스 아이디 그리고 메타트레이더 사 계좌번호를 적어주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메타트레이더 사 계좌번호가 뭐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부분은 인피녹스 홈페이지로 들어가신 후에 좌측 보시면 계좌관리를 누르셔서요. 실계좌를 클릭 후 계좌번호 밑에 보시면 숫자 여덟 자리가 있을 거예요. 이걸 복사하신 후에 다시 메일함으로 들어오셔서 붙여넣기를 하신 후 메일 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완료되셨다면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실 준비가 된 건데요. 우선 아이엑스원 매매 방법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아이엑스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인피녹스에서는 메타트레이더 사를 통해서 모바일 및 피씨로 매매가 가능하고 아이엑스원을 통해서 피씨 매매가 가능한데요. 아이엑스원이 좀 더 쉽다 보니까 아이엑스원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녹스 로그인을 하신 뒤에 좌측에 보시면 아이엑스원이 있는데요. 클릭 후 Access 아이엑스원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인피녹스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본인만의 메타트레이더 사 계좌 정보가 뜰 텐데요. 이걸 클릭을 하시고 메타트레이더 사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로그인 하시면 초기 화면이 이렇게 뜰 텐데요. 처음 보는 단어가 되게 많죠? 근데 제가 중요한 부분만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따로 말하지 않는 부분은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말 중요한 단어는 몇 개 없으니까요. 저랑 같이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매를 하기 위해서 레이아웃을 설정을 해야 하는데요. 좌측에 플러스 버튼 추가를 누르신 뒤 네, 이름을 적는 부분에 저는 트레이더 주창형 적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아웃은 저는 두 개, 한 개, 한 개를 쓰는데 처음에는 제가 추천하는 레이아웃을 쓰다가 추후에 본인이 좀 더 익숙해져서 다른 레이아웃을 선택하고 싶다, 그럴 때 본인만의 레이아웃을 쓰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장을 누르면요, 이렇게 빈 화면이 뜰 텐데요. 빈 화면을 클릭을 하시면 위젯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계정 내역을 추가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시장 감시 목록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단일 차트를 검색하셔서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포지션을 검색하셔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시장 감시 목록부터 살펴볼 텐데요. 매수, 질문, 스프레드, 높은 최저가 변경. 되게 용어가 많죠? 여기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시장가 주문과 매수, 질문 딱 세 가지입니다. 시장가 주문에 나와 있는 종목들은 ticker라고 하는데요. ticker란 종목의 약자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으로 설명을 하자면 비트코인의 약자는 비티씨인데요. 만약에 ticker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면 네이버나 구글에 종목을 치시면 ticker가 나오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만약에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종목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에 들어가신 뒤 추가, 클릭, 다시 또 한번 클릭을 하시면 다양한 종목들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원자재 커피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피가 추가된 모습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성공적으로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현재 유로 유에스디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저는 암호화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다 유에스디로 차트가 변경이 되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보고 싶다, 아니면 작게 보고 싶다 하시면 마우스 휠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우측의 가격 부분을 꾹 누르셔서 위아래로 늘렸다가 줄이는 게 가능합니다. 또한 보조 지표를 통해서 매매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나침반 모양의 지표를 클릭하신 후 지시자 추가를 하신 뒤 본인이 원하는 보조 지표를 추가하시면 되는데요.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이동평균선이 가장 유명합니다. 저는 여기서 엠에이씨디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가 되었는데요. 선이 너무 굵어서 판단을 하기 어렵다고요? 그러면 선부터 얇게 해야겠죠? 여기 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는데요.
설정을 들어가셔서 스타일 클릭, 선 크기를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누르시면 성공적으로 반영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내가 생각했던 보조지표는 이게 아니야, 다른 걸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X를 클릭을 하셔서 새로운 보조지표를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요. 보조지표 오른쪽에 있는 연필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시나요? 이거는 차트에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해주는 아이콘입니다. 네, 많은 트레이더들이 매매하기에 앞서 매물대 분석을 먼저 하는데요. 매물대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연필 모양 클릭, 그리기 시작, 범위를 들어가신 뒤 가격대를 클릭하셔서 현재 시장 매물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어떠신가요? 이렇게 매물대 하나만 그렸는데도 매수 혹은 매도 판단을 하기에 훨씬 쉬워졌죠? 매물대 분석까지 하셨으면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매매 아이콘은 좌측 상단에 존재하고 차트 상단에도 존재합니다. 또한 시장 감시 목록에 가격을 눌러서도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아이콘 클릭, X, 차트 상단의 아이콘 클릭, X, 시장 감시 목록의 가격 클릭, X. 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매매가 가능한데요. 우선 저는 시장가 주문으로 매수 포지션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에이다라는 종목을 매수를 받았고 현재 순이익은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입니다. 제가 들어간 가격은 영 점 오칠사사 달러이며 현재가는 영 점 오육칠칠입니다. 현재가보다 제가 들어간 가격이 낮으니까 전 당연히 마이너스를 보고 있겠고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영 점 영칠 달러가 표시됩니다. 수수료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삼영 달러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수수료 금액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요. 꼭 제 코드로 가입을 하셔서 수수료 할인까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포지션에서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손절가를 영 점 사칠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사칠 입력 후 엔터. 성공적으로 반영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익절가는 다음 매물대인 영 점 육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육 입력 후 엔터. 네, 성공적으로 익절가까지 세팅이 된 모습이 보이는데요. 만약에 현재 포지션을 삭제하고 싶으시면 좌측에 스패너 모양을 클릭하신 후에 청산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어떠셨나요? 매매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들 이제 매매를 본격적으로 하실 수 있게 된 건데요. 차트 보는 기술이나 아니면 매매에 대한 스킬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지치고 떨어져 나가시더라고요. 이 부분을 해결하고자 저희가 많은 분석을 통해서 지표도 개발을 하였고 시그널 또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이엑스원 매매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메타트레이더 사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에서 메타트레이더 사를 다운받으실 텐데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우선 로그인을 하셔야겠죠? 우측 하단에 세팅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여기서 새 계좌 클릭 후 기존 계좌로 로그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회사나 서버 이름을 입력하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엔에프를 치시면 인피녹스 관련된 채널이 여러 개가 나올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라이브 공육 채널에 들어갈 텐데요. 공육 채널이 아닌 다른 채널로 들어갈 때 로그인이 안 되니까 꼭 공육 채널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로그인에는 메타트레이더 사 계좌 정보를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숫자 여덟 자리 기억하고 계시죠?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성공적으로 로그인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왼쪽 하단에 가격이 있는데요. 여기는 종목과 현재의 가격을 나타내주는 화면입니다. 단순과 가격이 보이는데요. 단순은 종목과 호가창만 나오는 화면이고요. 고급을 선택하시면 시간과 스프레드, 저가와 고가까지 나오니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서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왼쪽 상단에 연필을 보실 텐데요. 연필을 클릭하면 종목 삭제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저는 비티씨 유에스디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삭제가 된 모습 보이시나요? 이번에는 종목 추가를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에 보이는 종목 중 하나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cryptocurrency에서 알고랜드 유에스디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반영된 모습 보이시나요? 이번에는 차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비티씨 유에스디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른 종목으로 차트를 보고 싶다고요? 그러면 다시 가격으로 오신 다음에 원하는 종목을 클릭하셔서 차트를 누르시면 차트 화면이 바뀌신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시간봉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봉을 설정을 하려면 좌측 상단에 엠 십오라고 글자가 보이시나요? 이걸 클릭을 하셔서 원하는 시간대를 설정을 하면 되는데요. 저는 한 시간봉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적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F 아이콘을 누르신 후 메인 창을 들어간 다음에 엠에이씨디를 누르겠습니다. 네, 엠에이씨디가 추가되었는데 원하는 보조지표가 아니라고요? 그러면 보조지표를 꾹 누르신 다음에 X를 누르시면 삭제가 되는데요. 다시 원하는 지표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알에스아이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조지표까지 세팅이 되었고, 이번에는 추세선을 그리고 싶다고요? 그럼 추세선 그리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트 화면을 클릭하신 후 추세선을 누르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추세선을 선택하신 후에 차트에다 그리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잘못 그리셨으면 추세선을 다시 꾹 클릭해 주신 뒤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차트 화면을 보시면 우측 상단에 거래라는 글자가 보일 텐데요. 이 글자를 눌러서 거래를 하실 수도 있고, 하단에 거래 버튼을 눌러서 매매 가 가능합니다. 거래 버튼을 누르면요, 현재 잔고와 평가금, 사용 가능한 마진이 뜨는데요. 우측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포지션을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매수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포지션이 체결이 되었는데요. 다시 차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적절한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을 해줄 텐데요. 저는 우선 영 점 일구사를 손절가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거래로 들어와서 포지션을 꾹 누르신 다음에 수정, 손절가에 영 점 일구사를 한 다음에 수정을 누르시면 손절가 세팅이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익절가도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매물대인 영 점 이이사 가격대에 익절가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익절가 또한 성공적으로 추가가 되었는데요. 포지션을 정리하고 싶다면 포지션에 종목을 꾹 클릭하신 뒤 청산 버튼을 누르시고 Close with Loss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제 아무런 화면이 안 뜨죠? 성공적으로 청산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인피녹스 가입부터 입금, 그리고 인피녹스 아이엑스 원 사용법, 메타트레이더 사 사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쉽지 않을 거 압니다. 하지만 반복을 통해서 언젠가는 자연스러워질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혹시라도 모르시는 게 있거나 헷갈리시는 게 있으면 카카오톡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너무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매매를 하면서 두려우신가요? 저희가 항상 옆에서 서포트를 해드릴 테니까 너무 큰 부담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인피녹스 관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